안녕하세요 여러분, 두테크 정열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운 마이크를 구매하게 되어서 여러분들한테 마이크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사실 이게 제가 두 번째 찍는 <laughs> 리뷰라서 이미 다 개봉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점을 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찍었던 게 모르고 삭제를 해가지고 이걸 다시 찍고 있는 그런 멍청한 짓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살다 보면 멍청한 짓 가끔씩 하지 않나요? 하여튼 우선 이게 rode 제품인데, rode사는 상당히 마이크 제품이 유명한 걸로 평판이 나 있습니다. 흔히 알고 있는 비디오 고라든지 비디오 프로라든지 시리즈가 있는데요. 제가 오늘 가져온 제품은 비디오 마이크로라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마이크로는 이게 영어 단어를 뜻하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초소형을 뜻하는 뭐 그런 의미를 따라서 마이크 자체가 상당히 소형이에요. 지금 개봉이 되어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구성 자체는 이렇게 간단합니다. 이렇게 뭐 Quick Start Guide라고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친절하게 한글도 써있어요. 여기 그리고 비타민 초코볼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슈 어댑터라고 해가지고 여기 밑에 슈 어댑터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마이크를 어디 카메라에 꽂기 편하게 만들어 놓은 어댑터가 하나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windshield가 기본적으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windshield도 따로 사려면은 돈이 이제 몇만 원씩 들고 하긴 하는데 여기는 뭐 기본적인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 비용 없이도 windshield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좋은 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조그만한 카메라 전용 마이크 뭔가 달려 있는데요. 생각보다 되게 귀엽고 아담해요. 이렇게 요 정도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 해가지고 우리 보통 요 정도 사이즈 뭐가 있지? 하여튼 요 정도 사이즈를 했는데 모양 자체가 지향성 마이크라서 이렇게 하고 있으면 소리가 이 앞쪽에 있는 소리가 들어가고, 이렇게 뒤쪽으로 돌리면 이 뒤쪽에 있는 소리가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방식이에요. 그래서 많은 블로거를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뭐 유튜버 여러분들도 많이들 사용하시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지향성 마이크이기 때문에 말하고 있는 쪽에 있는 음성만 이게 수음이 딱 되기 때문에 뭔가 음성을 녹음할 때 좀 더 고퀄리티의 어떤 음성을 녹음할 수 있다는 뭐 장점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안에 들어있고, 요거는 3.5mm 케이블, 3.5mm 케이블인데, 요거는 이제 마이크랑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하는 거고요. 또 이 한쪽 부분은 이제 3.5mm 마이크 잭에다가 또 꽂으면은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어댑터입니다.
어댑터 케이블입니다. 하여튼 이렇게 구성이 간단하게 되어 있고요. 이 구성을 이제 간단하게 착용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오늘 도움을 주실 특별한 게스트가 한 분 있으세요. 그래서 게스트를 부르실 건데요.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요 친구는 제가 이제 유튜브 영상을 많이 촬영하고 또 개인적으로 많이 사랑하는 카메라인데요. 파나소닉 G7 카메라인데 이 카메라에 위에 이 슈 어댑터가 있기 때문에 이 카메라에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착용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 카메라를 여기다 두시고 <clears throat> 요 어댑터가 있잖아요. 슈 어댑터가 장착된 마이크 전용 어댑터가 있습니다. 여기를 이제 요 마이크 본체를 가지고 이렇게 넣는 걸까요? 이렇게 넣는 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아우 씨. 네, 이쪽으로 뒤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뒤로 이렇게 넣다 보면 이렇게 홈이 있죠. 여기 홈이 잘 보시면은 여기 홈이 있어서 여기 홈까지 밀어 넣어주시면은 간단하게 장착이 완료가 됩니다. 이 장착한 상태에서 여기 슈 어댑터 이쪽 부분에 이렇게 연결을 해볼게요. 간단하게 연결이 됩니다. 사실 연결도 간단하고 사실 저처럼 이렇게 미러리스 카메라에는 이렇게 보기가 되게 좋아요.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심플하고 아담하고 귀여운 그런 느낌? 그래서 제가 다른 어떤 마이크로 생각해봤는데 여기가 왕창 커지니까 뭔가 좀 밸런스가 안 맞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거추장스럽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그만 미러리스 카메라에는 확실히 이렇게 마이크로 마이크가 좀 더 모양새가 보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마이크로 마이크를 선택을 했고요. 하여튼 자, 이렇게 장착이 됐으면은 뒤에 이제 3.5mm 케이블을 가지고 마이크 뒤쪽에 있는 요 3.5mm 케이블 구멍에다가 이렇게 넣을 거예요. 이렇게 끝까지 넣으면은 이렇게 뿅 소리가 나죠. 그리고 저의 카메라에는 여기 마이크 어댑터 부분, 마이크 잭, 마이크 인풋 단자 같은 게 있는데, 그래서 이쪽 안에다가도 이렇게 꽂으시면 간단하게 완료됐어요. 그래서 되게 예쁘지 않나요? 요 레드랑 블랙, 뭔가 블랙, 블랙, 레드, 뭔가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서 좀 상당히 보기 괜찮더라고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윈드스크린 한번 장착해 볼게요. 윈드스크린도 여기 안쪽에 보시면 구멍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구멍에다가 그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짜잔. 약간 좀 부피가 커졌긴 하지만 이 정도는 <laughs> 귀엽지 않나요? 약간 푸들 같기도 하고, 약간 푸들 같기도 하고, 약간 이게 굳이 이거 windshield를 안 쓰셔도 되긴 해요. 사실 이게 싫으면 이렇게 빼서 이렇게 간단하게 쓰셔도 되는데 windshield가 있고 없고가 크거든요, 차이가. 그래서 제가 windshield를 착용한 마이크와 착용하지 않은 마이크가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럼 영상 한번 보시죠.
자, 우선은 여기 마이크가 잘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여기 마이크 볼륨을 보시면은 마이크 모양도 나오고 마이크 잘 장착된 인식이 잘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마이크를 어떻게 소리가 다른지 한번 마이크 소리가 어떻게 다른지도 한번 보고, 내장 마이크와 외장 마이크의 차이도 한번 보고, windshield를 착용한 마이크와 착용하지 않은 마이크 차이도 한번 알아보도록 해볼게요. 자, 우선 요거를 이렇게 빼면 지금은 이 내장 마이크로 녹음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요거 소리. <laughs> 자,
지금부터는 G7에 내장되어 있는 마이크를 가지고 음성을 녹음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간단하게 음성을 지금 넣고 있는데, 입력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소리를 잘 들었다가 이 소리가 또 외장 마이크로 바뀌었을 땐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다시 마이크를
꽂고 windshield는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가 새로 들어왔습니다. 지금의 음성은 아까의 음성과 조금 사뭇 다르다는 거를 우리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외장 마이크가 연결했기 때문에 좀 더 좋은 어떤 음성을 녹음하기에 좋은 시스템이 갖춰졌다고 얘기죠. 그래서 많이 블로거들 하시는 분들, 특히 뭐 유튜브를 이제 이렇게 준비하시는 분들을 보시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 뭐 셀카봉을 가지고 어떻게 뭐 비디오 촬영을 하시고 많이들 하시는데, 좀 한탕 약간 부족한 게 있다면 영상보다는 사실 음성이 더 중요한 부분을 많이 차지하거든요. 사실 영상이 30, 음성이 70 정도 돼요. 그래서 음성의 어떤 퀄리티가 상당히 중요하긴 한데 지금은 이렇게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windshield가 있고 없고를 한번 해볼 건데요. windshield의 큰 차이는 바로 이제 이 공기의 어떤 터지는 소리, 이걸 뭐라고 하지? 파상음? 파상음이라 하나요? 제가 수업 시간에 잘 기억이 안 나서, 하여튼 이런 공기의 어떤 튀는 소리, 프 이런 소리 나든지 아니면 파, 프, 포 뭐 이런 소리가 어떻게 들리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들어보시겠습니다. 한번 이제 들어보시죠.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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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켓몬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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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라이, 플라이. 자, 요렇게 한번 제가 해봤는데요. 그러면 이번에는 windshield를 착용하고 한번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windshield를 착용했고요. 뭐부터 했더라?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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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켓몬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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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존, 피존. 어때요? 확실히 이런 파라든지 아니면 프라든지 이런 뭔가 터지는 소리, 이게 공기가 이렇게 들어간 소리를 확실히 windshield가 있음으로써 크게 작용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간단하게 또 마이크의 어떤 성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리고 3.5mm 케이블을 지원한다는 의미는 곧 이제 아이폰이라든지 혹은 이런 PC에도 바로 이제 사용이 가능한데요. 저는 이제 여기 3.5mm 마이크 단자가 여기 달려 있어요. 그래서 한번 잘 되는지 음성을 한번 녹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제 말을 할 때마다 이렇게 파장이 생기는 게 보이시죠? 이 파장이라고 하나요? 이거를 하여튼 여기 음량이 제 음성이 녹음이 된다는 건데요. 이렇게 컴퓨터에 연결해서 쓰셔도 상당히 퀄리티 있는 음성을 녹음할 수 있기 때문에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이 rode 마이크를 알아봤는데요. rode video micro를 알아봤는데요. 사실 마이크에는 이제 가격이 천차만별이고 또 비싼 건 너무 비싸고 또 하긴 하는데, 우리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어떻게 마이크라는 어떤 시스템을 알아볼 수 있는 입문으로 어떻게 접하기에는 가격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한번 이제 마이크에 관심이 있다면 사볼 만한 그런 어떤 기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이제 간단하게나마 리뷰를 해봤지만 여러분들도 이제 앞으로 좋은 영상을 만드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보고 큰 도움이 됐으면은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앞으로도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들 구독과 추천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